네, 바로 금감원으로 가서 조사 상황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정원석 기자, 오전부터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꽤 오랫동안 되고 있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오늘 오전 열 시 출석한 김 창업자는 오후 한 시 반쯤 오전 조사를 마친 뒤에 점심 식사를 하고 아직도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 밤 열 시가 넘은 늦은 밤이 돼야지 조사가 마무리될 걸로 보입니다.
네, 재벌 총수급을 공개 소환하고 포토라인까지 설치하는 건 금감원 역사상 처음 아닙니까? 뭐 그 정도로 자신 있다는 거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던데요.
맞습니다. 아, 김 창업자 소환 전부터 금감원은 상당한 자신감을 내비쳐왔습니다. 아, 이미 구속된 최측근 배재현 카카오 투자총괄 대표와 나눈 통화나 메시지 등도 중요 증거가 될 걸로 보이는데요. 김 창업자가 참고인이 아닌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된 만큼 혐의점이 어느 정도 포착된 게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옵니다. 아, 아침부터 모여든 취재진과 포토라인 때문에 이곳 금감원은 마치 검찰 소환조사 모습을 방불케 했는데요. 지금은 치워졌지만 금감원 로비에 포토라인이 쳐진 건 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.
네, 오늘도 카카오 관련주는 또 급락했다고요?
네, 오늘 카카오 주가는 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장중엔 오십이 주 최저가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. 카카오가 대주주로 있는 카카오뱅크 역시 대주주 적격성 우려가 커지면서 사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습니다. 예단은 이르지만 금감원 특사경이 기소 의견으로 송치할 경우에는 김 전 의장은 검찰 수사도 이어서 받아야 할 수 있습니다. 추가 하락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금감원에서 정원석 기자가 전해드렸습니다. 안녕하세요. 뉴스룸 앵커 한민용입니다. 오늘도 JTBC 뉴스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오늘 저녁에도 뉴스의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.